이 시간 함께 잠시 오늘의 다섯 가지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으로 살게 하옵소서. 함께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기쁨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생명으로 살기 원합니다. 소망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서 평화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아버지 더 나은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꿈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모든 것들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은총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저희들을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고 축복 내려 주시어서 하나님의 기쁨 안에서 승리해가는 주님의 사람들로 한 사람 한 사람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돌아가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새날을 바라보는 소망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서 평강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기쁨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생명과 능력이 주님 안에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는 당신의 모든 자녀들 속에 성탄의 능력과 경건과 거룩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사랑으로 살게 하시고 소망으로 살게 하시고 평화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할 수 없는 하늘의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의 복된 백성들로 지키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꿈과 희망을 가지고서 또 다른 기대와 희망으로 출발해 나가는 우리 모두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광고의 말씀은 이제 예배가 이제 찬송 우리 캐롤 또 부르고요. 끝나고 나면은 바로 이제 예꿈 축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윤경희 목사님의 사회 속에서 예꿈 축제 하도록 하겠고, 어떻게 할지 그것도 다 이렇게 자세하게 안내해 주실 테니까 그렇게 함께 따라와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어, 이번 주일은 당회가 있습니다. 예배 끝나고 식사들을 하시고, 아, 이제 두 시에 예, 온라인으로 이렇게 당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 오실 수 있는 분들이 열 명 미만이기 때문에 교역자들과 교회견들이 계시면은 나머지 분들은 그렇게 현장에 앉으셔서 당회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다음 주 목요일에 또 송구영신 예배 아니겠습니까? 목요일 맞죠? 네, 송구영신 예배인데요. 열 시서부터 제가 줌으로, 어, 가정가정들 이렇게 다 초대하여서 그 가-, 어, 들어오신 분 그 가정을 놓고 기도하고 나가, 한 오 분에서 한 칠 분 사이에 그렇게 하게 하고 나가시고, 또 다른 가정 들어오게 하셔서 기도하시고 기도 제목 받고 또 이렇게 다른 분이 들어오게 하시고 해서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 이렇게 가정 가정들을 향하여서 축복하는 시간을 갖고요. 열두 시에 송구영신 예배, 새해 축복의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 그리고 또 미처 못한 가정이 있으면 몇 가정 더 이렇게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송구영신 예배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제가 고민하고 묵상해 보아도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고서 어찌하든지 함께 갈급한 마음 가운데서 은혜 받는 그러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함께 캐롤 또 찬송하겠습니다. 백이십육 장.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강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함께 찬양하여라. 아멘. 기쁨으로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구세주 죄를 사하여 주 오셨네. 죄와 슬픔 도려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에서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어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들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울어 경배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빛으로 이 땅에 오셔서 어두운 세상 가운데 소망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사랑과 생명이 되어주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며 이 땅에 있는 모든 백성들, 지나가고 앞으로 올 모든 이 땅의 수많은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아낌없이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우리의 위로가 되어주시고 소망이 되어주시고 살아갈 이유와 뜻을 발견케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과 깨닫게 하심이 이천이십 년 성탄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면서 주님과 함께 살길 원하는 임마누엘 강림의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크고 놀라운 은총으로 함께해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